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. 아멘. 이번 한 주간 낮아짐에 대해 묵상하고 또 낮아짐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얻는 그 날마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도 좋은 질문을 가지고 사셨습니까? 내 스스로를 위한, 내가 높아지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질문, 주님께 함께 걸으며 주님께 묻고 그 답을 얻는 하루하루. 여러분, 그렇게 좋은 질문을 하는 하루하루를, 그리고 이 밤을 사십시오. 이 밤도 주님께 아뢰십시오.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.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좋은 질문, 그 질문을 가지고 살아낸 여러분의 오늘을 축복합니다. 그리고 이 밤 주님이 여러분에게 멋진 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. 우리 함께 듣겠습니다.
하나님, 좋은 질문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. 이 밤도 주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깊은 질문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오 주님, 오늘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위로를 얻습니다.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실까? 하나님은 내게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기를 원하실까? 하나님, 그 좋은 질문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그 답을 찾는 오늘 이 밤, 그리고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